안녕하십니까, 난초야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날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뿌리, 일 번 뿌리, 자, 세 가닥에 자마 두 개 붙어 있습니다. 자마 두 개. 자, 이거는 거목산입니다. 거목산. 산반이 잘 들어가 있는 거목산입니다. 일 번, 일 번은 거목산입니다. 거목산이고요. 어, 이거는 원판, 항, 원판, 그 산반합니다. 항산반하고요. 한촉이고요. 자마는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칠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자, 난초는 참 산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항으로. 자, 원판 항 산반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입장 다 산반이 잘 걸려 있습니다. 자, 자, 전체적 산반이 잘 걸려 있고요. 여기도 자, 자, 항산반이 잘 걸려 있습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산반이 잘 들어가 있죠. 자, 노랗게 잘 들어가 있네요. 자, 일 번 거목산 한쪽에 자마 두 개에 금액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이 번, 이 번 뿌리, 자, 괜찮고요. 자마 한 개 잘 붙어 있고요. 자, 이거는 감중투입니다. 감중투. 그런데 중, 그, 원판 중투화가 핍니다. 원판 중투화가 피고, 완전히 이게 지금은, 여, 여기서 받아내 갖고 여기 지금, 근데 완전히 단엽 변으로 완전히 가는 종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호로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종자입니다. 난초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 이 번, 이 번은 단엽변의 감중투입니다. 그리고요, 꽃은, 음, 원판 중투화로 핀, 핍니다. 그리고 두, 두 촉이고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그리고 어, 보시면, 자, 전진에 단엽으로 나옵니다. 단엽 배너로 완전히 나오는 난초입니다. 자, 여기도 나사가 있는데 지금은 여기, 여기서 힘이 없어서, 자, 여기서 힘이 없어서 이런 식으로 변이 나오는데, 지금은, 지금도 단엽성인데 이런 식으로 무늬가 쫙 들었습니다. 무늬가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들고요. 난초가 지금 단엽성입니다. 근데 완전 난초 되면 단엽 배너로 완전 더 좋게 막 야무게 밴도 약간 배불뚝 배너로 탁 밴도 돌아 똥실하고 그런 식으로 배너가 있더라고요. 여기 힘이 받으면 그래 됩니다. 꽃도 좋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좋습니다. 배에 다 무늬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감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밴이 엄청 좋습니다. 난초는. 자, 이 번 단엽배네 감중투, 어, 원판 중투화가 핍니다. 두 촉이고요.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삼 번 뿌리, 삼 번 뿌리. 자, 여러 가닥에 뿌리수도 많고요. 약간 탄한상 있는데 뿌리는 탱글탱글해 좋습니다. 중투입니다. 중투. 삼 번, 삼 번은 중투입니다. 중투이고요. 어, 두 촉이고요. 크기는 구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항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음, 얘도 완전히 짝변이네. 완전히 짝변이고, 자, 전진에도 까랑까랑한 변입니다. 이건 자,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난초는 까랑까랑하게 좋네. 중투. 음, 뭐 붙은, 붙어있네. 자, 이런 식으로. 자, 손 깨끗합니다. 난초는 깨끗이 좋습니다. 자, 삼 번 중투 두 쪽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사 번 뿌리, 사 번 뿌리. 자, 개안꼬리 새 뿌리도 나오고 있고요. 자, 개안입니다. 자마, 그 자마도 한 개 벌겋게 나오고 있고요. 자, 힙이 좀 들었습니다. 전 이건 난초는 자, 서반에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가닥기 서반입니다. 자, 두암, 완전 두암목의 서반인데, 자, 사 번, 사 번은 두화목의 서반입니다. 완전 단엽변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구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아직 꽃은 못 봤고요. 자, 변 한번 보십시오. 깔깔합니다. 완전 단엽이라도 나서 약간 나사지도 있고, 자, 변이 엄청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상처가 있다는 거, 서반이 약간 묻혀가 있죠. 엄마 쪽에. 그거는 이제 전진 쪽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전진 쪽에 서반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어, 엄마 쪽이고 전진 쪽에 이런 식으로 무늬가 딱 들어가서 상처가 있어서 좀 그렇지, 잘 키우면 난초는 엄청 좋겠습니다. 난초는 종자목으로 가가시면 되겠습니다. 서반은 확실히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변에 서반이 참 들어가기 힘든데, 자, 얘는 엄마 쪽에도 들어가 있고 전진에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엄마 쪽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전진 쪽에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건 잘 키우신 분 가져가시면 종자목으로 난초는 참 이게 만일에 정상적으로 상처가 없이 나오면 엄청 제가 봤을 때 고가로 나가겠습니다. 자, 상처가 있어서 좀 그렇네요. 사 번 두화목의 서반 두 촉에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오 번 뿌리, 오 번 뿌리 좋고요. 자, 건개입니다. 건개. 오 번 뿌리 단엽성의 건개를 해야 되나 딱 오가져 갖고 좋습니다. 난초. 오 번, 오 번은 입병 건개입니다. 입병 건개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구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리지널 건개입니다. 진청의 건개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전지 쪽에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배불뚝같이 딱 비틀어져 갖고 건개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이거 뭐 청 대비를 한번 보십시오. 청 대비를 이런 식으로. 자, 청이 엄청 좋습니다. 단엽변을 해도 단엽성이라 해도 될 정도의 난초입니다. 자, 자, 이런 난초는 조금 약간 자, 경계로 가고 이런 식으로 좀 어, 엄마 쪽은 완전히 경계로 갔고요. 자, 여기는 지금 크고 있는 거 경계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자, 밴도 참 좋고요. 자, 진청에 자, 위에서도 한번 빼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밴이 딱 오가져 갖고 올라붙어 갖고 딱 비틀어져 있네요. 자, 오 번 입병 금계 두 촉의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육 번 뿌리, 육 번 뿌리 깨끗이 좋습니다. 깨끗이 좋고 벌보도 좋고 새뿌리도 나고요. 자, 노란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자, 육 번, 육 번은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구, 팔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완전히 짝변으로 딱 소입장에 짝변으로 나왔습니다. 소입장에. 자, 이건 발전 엄청 많이 하겠네요. 자, 변도 딱 오가져 갖고 있고요. 자, 무늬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 다 무늬도 잘 들어가 있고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 난초는 엄청 깔끔하고 무늬도 잘 들어가 있네요. 전진촉도 깨끗하고 엄마 촉도 깨끗하고 하고요. 변이 엄청 좋습니다. 자, 자, 노랗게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지금 자, 색깔도 잘 나오고 노랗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육 번 호피반 두 촉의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칠 번 뿌리, 칠 번 뿌리 괜찮고요. 자만 게 잘 달려 있고요. 자, 삼 반입니다. 진청의 삼 반입니다. 칠 번 뿌리. 칠 번, 칠 번은 삼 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완전히 백입니다. 백. 백 색깔의 진청에, 자, 이런 식으로. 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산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엄청 진청이죠. 자, 진청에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변도 울퉁불퉁하고요. 자, 얘도 배는 엄청 야무입니다. 탱글탱글합니다. 보면. 자, 여기 보십시오. 난초가 참 좋네요. 이 엄마 쪽도 배는 좋고요. 완전 진청의 배입니다. 여기 보시면. 자, 칠 번 삼 반 두 촉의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팔 번 뿌리, 팔 번 뿌리, 자, 괜찮고요. 탱글탱글한 뿌리도 탱글탱글하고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 자, 이거 산채고요. 서반입니다. 산채 서반, 산채 출발 서반. 팔 번, 팔 번은 산채 출발 항서반입니다. 새촉이고요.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산채에서, 자, 산채는 이런 식으로 백으로 딱 있어갖고 이런 식으로 산채입니다. 산채. 산채고요. 그 다음에 엄마 촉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약간 서반식으로 나왔고, 전지는 노랗게 이게 벌써 노랗게 서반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깨끗해. 전지는 깨끗합니다. 산채 출발입니다. 난초는 참 좋네요. 자, 탄력을 좀 잘 붙이면 난초는 참 좋겠네요. 황색으로 나오니까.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팔 번 산채 출발 항서반 새촉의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구 번 뿌리, 뿌리 좋고요. 어, 생강근입니다. 생강근 출발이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삼 반 단엽입니다. 삼 반 단엽. 자, 작지만은도 이거는 삼 반 단엽도 되고 서반 단엽도 서삼반 식으로도 나오고 막 섞여 나오는 난초입니다. 자, 단엽입니다. 뿌리도 좋습니다. 구 번, 구 번은 산채 단엽. 예, 삼 반도 나오고 서반도 나오고 하는 종자입니다. 이거는 자, 삼 반도 나오고 서반도 나오는 종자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삼 센티미터입니다. 뿌리부터 쟀습니다. 자, 자그마합니다. 잘 보시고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리지널 단엽이고요. 자, 더 확대를 시키면, 여기는 가만히 있어봐. 더 확대를 못 시키나? 더 확대를 시켜볼게요. 이런 식으로. 오리지널 삼 반 단엽, 제가 봤을 때는 삼 반 단엽이었는데, 자, 더 확대를 시켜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약간 삼반성이 삼 반에 딱 들어가 있지요. 자, 여기. 자, 삼 반에 딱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들어올게요. 자, 완전 잎이 잘린 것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산채입니다. 산채.
자, 난초는 참 좋은데 잘 키우신 분은 뿌리도 좋고 좋습니다. 구 번, 구 번 산채출발 단엽, 네, 서반도 나오고 삼반도 나오는 단엽이고요. 지금은 삼반에 묻혀 있습니다. 한촉이고요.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 열 번 뿌리, 열 번 뿌리. 자, 좋고요. 자, 삼반입니다. 입변 삼반입니다. 열 번 뿌리. 자, 산채입니다. 산채. 열 번, 열 번은 음, 산채 삼반입니다. 산채 삼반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삼반 이런 식으로 전입장에 삼반 다 들었습니다. 밴도 좋고요. 자, 여기도 삼반 자 들었고요. 자, 이건 치마입은 딱 올라붙어 갖고 딱 있고요. 딱 오가져 갖고. 자, 전체적으로 삼반을 한번 보십시오. 다 들었습니다. 다. 그 밴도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딱 올라붙어 있고 두화목같이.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삼반은 참 잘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육 번. 아, 육 번이라 한다. 죄송합니다. 십 번 산채 삼반 한촉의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이걸로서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